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왜 거짓말을 할까요? 살다 보면 꼭 진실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자식을 위해, 가족을 위해, 혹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때로 모른 척하고 외면하고 그러다 결국엔 거짓말을 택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시죠? 차마 말할 수 없었던 그 한마디, 도저히 꺼낼 수 없었던 그 진실. 그게 거짓이란 걸 알면서도 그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지금까지도 마음에 남아 밤마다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얼굴. 그게 바로 인간이라는 존재 아닐까요? 이제와 돌아보면 거짓말보다 더 무서운 건 그 거짓에 익숙해져 버린 나 자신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런 우리에게 전하는 동화입니다. 어린 시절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던 이야기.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진다는 말로 잘 알려진 그 동화, 피노키오입니다. 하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가 아는 피노키오가 아닙니다. 목수 제페토가 만든 순수한 인형도 아니고 코가 길어지는 순진한 소년도 아닙니다. 오늘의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멈출 수 없었던 인형, 사랑을 받아본 적 없는 영혼, 그리고 진실을 믿을 수 없었던 존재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넘겨왔던 이야기의 이면, 어쩌면 그 속에 우리의 지난 삶, 그리고 감춰온 상처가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나도 저 아이처럼 누군가의 조종에 흔들렸던 적이 있었지. 왜 나는 그때 그 말을 믿어버렸을까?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삶은 참 간단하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이라고 착하게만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쁜 사람이라고 모두 벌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 애매한 회색지대, 그 틈에서 피노키오는 오늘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피노키오의 이야기는 거짓과 조종, 복수와 용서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한 존재의 기록입니다. 그가 왜 그렇게까지 무너졌는지, 무엇이 그를 괴물로 만들었는지, 그리고 마지막 순간 그는 어떤 선택을 했는지 함께 걸어가 보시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도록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른들을 위한 잔혹 동화 피노키오, 그 어두운 숲속 이야기 속으로 천천히 조용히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깊은 숲속 낡은 오두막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곳엔 늙은 목수 제페토가 살고 있었지요. 세상은 그를 천사 같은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고아였던 피노키오에게 손수 몸을 깎아주고 생명을 불어넣어준 따뜻한 아버지로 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좀 달랐습니다. 제페토는 늘 외로웠습니다. 아내도 자식도 친구도 없이 마을 사람들에게는 미친 노인이라 불렸고 그의 집 앞을 지나는 아이들은 돌멩이를 던지며 놀았죠. 그런 제페토에게 하루는 나무 인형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누가 맡긴 것도 사온 것도 아닌 마치 하늘에서 떨어진 듯 그의 문 앞에 놓여 있었지요. 그는 그것을 기적이라 믿었습니다. 자신의 손으로 깎고 조각하고 마치 진짜 아들처럼 이름을 붙였습니다. 피노키오. 그렇게 인형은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이었죠. 피노키오는 처음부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곧 거짓말을 했습니다. 제페토는 그 거짓말을 순진함의 흔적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피노키오는 점점 더 교묘해졌습니다. 문을 잠가도 피노키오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없던 돈을 어디선가 가져오기도 했고 장작더미 속에서 금화를 꺼내오기도 했습니다. 어디서 배운 건지 거짓말을 할 때마다 코가 길어졌고 그 코를 스스로 잘라버릴 줄도 알았죠. 제페토는 무서웠습니다. 자신이 만든 인형이 더 이상 자신의 통제를 벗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그래서 어느 날 제페토는 피노키오를 지하실에 가뒀습니다. 먹을 것과 물을 조금씩 주며 사람처럼 키우는 건 이제 그만두기로 했죠. 그저 나무 인형일 뿐이라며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지하실 문틈 사이로 들려온 목소리. 아버지, 거짓말하지 마세요. 당신은 날 사랑한 적 없었잖아요. 그 말에 제페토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가 만든 건 진짜 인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의 상처로부터 태어난 인형, 자신의 외로움과 결핍이 만들어낸 거울 같은 존재였던 것이죠. 그날 이후 피노키오는 스스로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 작은 발로 세상을 밟으며 어디선가 배운 잔인함과 거짓으로 세상 사람들을 하나둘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했죠. 거짓말을 하면 코가 길어진대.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아이가 왜 거짓말을 멈추지 못했는지를. 세상은 피노키오에게 관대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말도 하고 움직일 수도 있었지만 그는 결국 나무 인형이었습니다. 어디를 가도 의심의 눈초리, 돈을 내밀어도 받지 않는 상인들, 말을 건네도 대답 대신 손가락질. 인형에게 마음을 여는 어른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점점 웃지 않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하던 아이였지만 그 말도 어느새 하지 않게 되었지요. 피노키오는 어느 날 한 극단의 단장에게 붙잡혔습니다. 인형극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웃는 얼굴을 한 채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사람들이 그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말을 들었고 박수를 보냈고 무대 위에서 그는 처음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연극이었죠. 무대에서 내려온 피노키오에게 단장은 말했습니다. 넌 거짓을 말할수록 가치가 생겨. 진짜가 되지 마라. 사람들은 진실을 듣고 싶어 하지 않거든. 그 순간 피노키오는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이 자신에게 원하는 것은 진짜가 아니라 가짜의 완성이라는 것을. 그 후로 그는 거짓말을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본 것을 꾸며 말하고 경험하지 않은 일을 울먹이며 이야기하고 때로는 존재하지도 않는 사람의 슬픔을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에게 감동했습니다. 코가 길어져도 아무도 그것이 거짓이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긴 코가 진정성의 상징이 되어갔죠. 한때 그는 거리에서 연설도 했습니다. 눈물 머금은 목소리로 진실은 항상 상처를 동반합니다라며 사람들의 죄책감을 자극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에게 한 여인이 다가왔습니다. 푸른 옷을 입은 중년의 여자. 사람들은 그녀를 요정이라 불렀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너는 아직 사람이 될 수 있어. 단 진실을 말해야만 해. 피노키오는 묻습니다. 왜요? 진실이 무슨 소용이 있죠? 요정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죠. 너는 진실을 잃은 존재야. 그건 곧 자신을 잃은 거지. 그날 밤 피노키오는 처음으로 거울을 마주했습니다. 그 안에 비친 건 눈동자 없는 나무 얼굴, 웃고 있었지만 웃고 있지 않은 표정. 그리고 너무도 길어진 코. 그는 묻습니다. 나는 누구지? 어린 시절 아버지를 갈망하던 피노키오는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중독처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말한 슬픔은 사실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전한 감동은 대본처럼 짜인 연기였습니다. 그는 마치 인형극의 꼭두각시처럼 사람들이 감탄할 수 있도록 움직였고 그 감탄 속에서 겨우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그가 몰랐던 진실이 있었습니다. 단장도 관객도 심지어 요정조차도 모두 알고 있었던 진실. 그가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은 처음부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그가 거짓말을 진짜처럼 하게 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거짓에 스스로 감동해버린 순간부터 그는 인형이 아니라 괴물이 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의 코는 점점 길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영광처럼 떠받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코는 누구도 자르지 않는 한 끝없이 자라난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코는 결국 그 자신을 찌를 것이라는 걸. 그날 밤 피노키오는 자신이 살던 낡은 공연장의 무대 위에 다시 섰습니다. 객석은 비어 있었고 어둠은 천천히 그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요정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에는 슬픔과 기대가 함께 담겨 있었지요. 이제 마지막 연극이야. 피노키오는 스스로에게 속삭이며 무대 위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조명을 켜지 않았습니다. 관객도 부르지 않았고 노래도 대사도 없었습니다. 그저 한 가지 진실을 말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무대에서 자신이 느낀 공허를, 가짜 감동 뒤에 숨겨졌던 두려움을, 그리고 사람이 되고 싶었던 절박함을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코는 여전히 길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진짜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건 한 명의 노인이었습니다. 구석자리에 조용히 앉아있던 잊혀진 듯한 존재. 그는 천천히 무대로 다가왔습니다. 너 기억하니? 피노키오가 고개를 들자 그 눈동자 속에 낯익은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는 피노키오의 머리를 조심스럽게 쓰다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인형일 때도 사랑했단다. 내가 진짜가 아니어도 괜찮았어. 다만 내가 너 자신을 버릴 때 나는 너무 슬펐지. 그 말에 피노키오는 울었습니다. 소리내 울 수 있다는 것이 이토록 큰 위안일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의 코는 처음으로 짧아졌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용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공연장은 천천히 불이 꺼졌습니다. 그날 이후 피노키오는 더 이상 무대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 마을의 목수로 살아갔습니다. 작고 조용한 집에서 나무 인형들을 만들며 그 인형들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진짜가 되려 하지 않아도 괜찮단다. 진실하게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이 말은 어쩌면 어릴 적 그가 듣고 싶었던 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가 그의 인형을 보고 묻습니다. 이 인형, 왜 이렇게 표정이 슬퍼요? 피노키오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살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감정이니까요. 하지만 그 표정 덕분에 이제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누군가는 말할지도 모릅니다. 왜 동화에 이런 어두운 결말을 붙였느냐고. 하지만 진짜 어른이 된다는 건 세상이 반드시 행복하게 끝나지 않는다는 걸 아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인형이지만 사람이 되고 싶었던 한 존재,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거짓과 욕망 속으로 뛰어들었던 피노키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가 겪은 여정은 결국 한 인간이 진짜 자신을 마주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진짜가 되기 위해 무언가가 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더 좋은 부모, 더 착한 자식, 더 책임감 있는 어른이 되기 위해 마음을 억누르고 진실을 숨기고 때로는 자기 자신을 속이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진짜가 된다는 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그 모습으로 누군가에게 다가설 수 있는 용기를 갖는 일입니다. 피노키오는 결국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그 누구보다 진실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 자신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어쩌면 우리가 살아온 인생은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기 위한 무대였을지 모릅니다. 남들이 칭찬하는 부모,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업, 남들에게 폐 끼치지 않으려는 삶. 그 무대에서 내려온 지금, 이제는 진짜 나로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실패한 적 있어도 괜찮습니다. 눈물이 많은 사람이어도 괜찮습니다. 이기적인 순간이 있었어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것이 진짜 사람을 만드는 재료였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 거짓 없이 진실하게 살아갈 준비를 해봅시다. 누군가의 사랑을 받기 위해 진짜가 되려 애쓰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조금 더 안아주는 삶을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우리가 더 늦기 전에 배워야 할 마지막 교훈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이야기 한 편이 누군가의 외로운 밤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삶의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